고흥에 이어 무안의 한 육용오리 농장에서도 에이치 파이브형 조류 인플루엔자 항원이 검출됐습니다. 에이아이 확산 우려가 커지면서 방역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선거구 획정안이 국회로 넘어갔습니다. 여야의 유불리를 따지는 수싸움이 시작됐고 전남 지역에서도 영암 무안 신안 선거구가 공중 분해되면서 반발이 커지고 있습니다. 신안 군민들은 햇빛 연금 등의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만약 목포시와 신안군이 통합되면 이런 혜택이 줄게 되는지 아니면 그대로 유지되는지 알아봤습니다. 연말을 맞아 사랑의 단체 헌혈이 시작됐습니다. 대한적십자사는 겨울철에는 혈액 부족 사태가 발생할 수 있다며 많은 분들의 헌혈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 MBC 뉴스데스크입니다. 고흥에 이어 무안의 한 육용오리 농장에서 고병원성 에이아이가 확진됐습니다. 조류 인플루엔자 확산 우려가 커지면서 방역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서일영 기자입니다.
무안의 한 오리 농가로 들어가는 길목에 출입금지 안내판이 세워져 있습니다. 방역복을 입은 사람들이 현장을 바쁘게 오갑니다. 이 농가에서는 오리를 도축장으로 출하하기 전 실시한 정밀검사에서 에이아이 항원이 검출됐습니다.
예찰을 해봤었는데 오전까지만 해도 그 농가주는 이상 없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오후에 시료 채취하는 과정에서.
방역당국은 초동 방역팀을 투입해 해당 농장 출입을 통제하고 소독 등 방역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농장에서 키우던 오리 만 육천 마리는 모두 살처분됐습니다. 해당 농장 오백 미터 내 양계 농장의 닭 팔만 마리도 선제적 살처분됐습니다. 방역당국은 또 농장 인근 십 킬로미터를 방역대로 설정하고 이동 제한 조치를 내렸습니다. 고흥에 이어 사흘 만에 무안에서도 조류 인플루엔자 항원이 발견되자 축산 농가들의 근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고흥에서 터졌다고 했는데 거리가 상당히 되니까 까지 터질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
전남 지역에 도래한 겨울 철새 개체수 폭증으로 조류 인플루엔자 발생 가능성이 커지면서 차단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십일월 말에 날아왔는데요. 우리 전남에 그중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지금 전남에 있는 실태입니다.
방역당국은 에이아이 항원이 검출된 특정 계열사 전체 농가와 인근 농장에 대한 신속 정밀 검사를 추진하고 역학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또 전체 오리농장 이백십구 호에 대해 당초 계획보다 사흘 빠른 오는 팔 일까지 일제 정밀 검사를 완료하기로 했습니다. MBC뉴스 서희령입니다.
목포와 신안이 통합을 하면 햇빛 연금 등 신안 군민들이 받고 있던 혜택들은 어떻게 될까요? 일부 주민들은 이런 혜택을 목포 시민들과 나누게 돼 줄어들 것이라고 우려하는데 사실일까요? 김윤 기자가 확인해봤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신안군 안자도와 자라도를 시작으로 지급된 신안군 햇빛연금. 태양광 발전소 인근 주민들에게 태양광 개발 이익의 일부를 돌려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백이십삼억 원의 수익금을 다섯 개 섬 만 칠백칠십오 명의 주민들에게 나눠줬고 내년까지 국민의 사십오 퍼센트가 혜택을 받을 전망입니다. 하지만 일부 신안 국민들은 목포 신안 통합으로 이 같은 혜택이 줄어들 것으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목포 MBC 여론조사 결과 통합 반대 신안 국민 응답자의 육 점 오 퍼센트가 이 같은 이유를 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런 걱정은 할 필요가 없습니다. 햇빛연금은 신안군 신재생에너지 이익 공유제에 따라 태양광 발전소 인근 주민들에게만 주는 것으로 통합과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발전소 주변 지역에 대해서 거주민 한해서 차등 지급하고 있습니다. 설령 통합이 된다 하더라도 발전소 주변 외 지역에 대해서는 지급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또한 대학 진학 농어촌 특별 전형도 읍면이 그대로 존치되기 때문에 기존과 변함이 없습니다. 건강보험료도 소득과 재산을 기준으로 부과되며 특히 다리로 연결되지 않은 섬과 벽지는 감액률 오십 퍼센트가 그대로 적용됩니다. MBC뉴스 김윤입니다.
국회의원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제이십이 대 총선 선거구 획정안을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이 획정안이 적절한지, 그리고 지역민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또 만약 이대로 확정되면 어떤 문제점이 발생하는지 집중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남 선거구의 변화를 살펴볼까요? 선거구 숫자는 열 개 그대로지만 영암, 무안, 신안 선거구가 없어집니다. 사실상 선거구가 공중분해되는 겁니다. 순천시, 광양시, 곡성군, 구례군 갑을은 두 개 선거구로 분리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대로 결정되는 건 아닙니다. 국회 정개특위는 재획정을 요구할 수도 있고 치열한 논의를 하게 되는데요. 최종 획정안이 국회 본회의까지 통과해야 내년 총선의 선거구가 최종 결정됩니다. 공직선거법에 따르면 국회는 선거일 일 년 전까지 국회의원 지역구를 확정했어야 합니다. 이미 팔 개월 이상이 지난 거죠. 바로 직전 이십일 대 총선에서도 선거를 한 달 남짓 남긴 상황에서야 선거구 획정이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획정안에 대해서도 여야의 유불리를 따지는 수싸움이 시작되면서 확정까지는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영암, 무안, 신안 지역구가 없어질 위기에 놓인 전남도 시끄러워지고 있습니다. 김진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남 지역 국회의원 선거구 가운데 한 곳인 영암무안 신안 선거구. 선거 구민은 십오만여 명입니다. 이선의 서삼석 의원 지역구입니다. 국회의원 선거구 획정위원회는 이 선거구를 없애고 인근 지역에 각각 통합하는 안을 제시했습니다. 주민들은 인구 구만의 무안군이 나주시 화순군 선거구에 통합되는 것을 두고 수용할 수 없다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저희하고 화순하고 나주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지역인데 지역구가 없어진다는 것이 참 아쉽고요. 이거는 행정적으로 다시 한번 검토를 해봐야 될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유월 전남을 찾았던 국회의원 선거구 획정위원회. 선거구를 획정하기 앞서 각 지역의 의견을 듣기 위해서였습니다. 인구수뿐만이 아닌 지역의 특수성과 대표성을 반영하기 위해 농산어촌에 대한 배려가 필요하다는 도민들의 의견이 제시됐지만 결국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전남에 의석수 하나를 더 늘려주는 방안도 있었는데 그 부분은 이제 고려하지 않고 분구를 해야 되는데 다른 데가 문제가 되니까 기형적으로 변형시킨 선거구를 만든.
영암 무안 신안 선거구는 지난 이십일 대 총선에서도 공중분해 위기에 놓였다 투표 직전에서야 다시 재조정됐습니다. 내년 총선 출마를 준비해온 입지자들도 당혹스러워하고 있습니다. 특히 동부권인 순천시가 갑을로 분구되면서 한석이 늘어난 반면 서부권의 농어촌 선거구가 줄게 된 건 균형 발전에도 어긋난다는 겁니다.
동부권의 의석수를 다섯 개를 한 권역으로 묶어주고 중부권, 서부권, 남부권 전체를 묶어서 다섯 개로 전남도의 의석수를 배분한다면 이 또한 지역 불균형을 강화시키는 일이기 때문에.
더불어민주당이 여당의 의견만이 반영된 편파적인 안이라며 수용 불가 입장을 밝힌 가운데 지역에서도 반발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진선입니다.
전북 지역 상황도 심각합니다. 선거구 획정안에 따르면 전북 국회의원 의석 한 석이 줄게 되는데요. 지역에서 반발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강동엽 기자입니다.
내년 총선에서 전북 선거구 한 곳을 줄이는 선거구 획정안이 나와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김진표 국회의장에게 제출한 획정안에 따르면 전북의 네 개 선거구를 세 개로 통폐합하는 안이 제시됐습니다. 현재 정읍고창 선거구와 남원임실 순창 선거구, 김제 부안, 완주진안 무주장수 등 네 개 선거구를 정읍 순창 고창 부안 선거구와 남원 진안 무주장수 선거구, 김제 완주 임실 선거구 등 세 개로 통합한다는 겁니다. 서해안과 동부권, 동부권과 남부권 시군이 종횡으로 한데 묶이는 등 가뜩이나 기형적인 선거구가 더욱 왜곡되는 꼴입니다. 지방에서 유일하게 전북만 국회의원이 한 명 줄어들게 되면서 지역 정치권은 즉각 반발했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우리 민주당 전라북도 의원들은 동의할 수가 없고요. 수도권과 지방 사이에서 국토 균형 발전 취지에도 부합하지 않기 때문에.
민주당도 기자회견을 열고 원칙과 합리성을 결여한 획정안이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선거구 획정안이 균형 발전을 위해 농산어촌의 지역 대표성과 지방 소멸 등을 반영하도록 한 공직선거법을 무시했다고 꼬집었습니다. 특히 대구 달서구나 서울 강남구 등은 조정하지 않고 전북만 선거구를 줄이는 등 획정안이 특정 정당에 편향됐다며 날을 세웠습니다.
선거구 획정위원회의 부당하고 무원칙한 획정안에 단호히 반대하며 국회 정개특위와 여야의 책임있는 협상을 통해.
선거구 획정안은 앞으로 국회 정치개혁특별위원회에서 논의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강동엽입니다.
검경 브로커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검찰이 현직 치안감이자 전 광주경찰청장을 대상으로 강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광주지검 반부패 강력수사부는 오늘 오전 김모 치안감의 과거 근무지였던 광주경찰청과 현재 근무지인 중앙경찰학교의 수사관들을 보내 압수수색을 벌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인사청탁 혐의로 직위 해제된 광주청 경감이 브로커 성 씨에게 전달한 금품이 김 치안감에게 전달됐는지를 규명하기 위한 강제 수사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김 치안감은 검경 브로커 성 씨와 잦은 만남을 가진 현지 경찰 고위직이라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두 시 이십 분쯤 무안군 무안읍의 한 교차로에서 이십 대 남성이 몰던 승용차가 편의점으로 돌진했습니다. 이 사고로 운전자가 숨지고 편의점 내부가 크게 파손됐지만 편의점 영업을 마친 상태여서 추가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숨진 남성의 체열을 통해 음주 여부를 확인하는 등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방학 등으로 헌혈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줄어 혈액 보유량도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같은 혈액 부족 사태를 막기 위해 사랑의 단체 헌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안준호 기자입니다.
대형마트 앞에 헌혈 차량이 찾아왔습니다. 시민들은 가던 길을 멈추고 헌혈에 동참합니다.
예, 마음이 좋습니다. 이제 평소에, 평소에 이제 자주 하고 싶어요.
건강한 사람이라면은 가장 편하고 간편하고 남을 돕는 방법인 것 같아요.
목포시청 앞에 마련된 헌혈 차량에도 헌혈을 하려는 공무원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사랑 나눔을 실천하기 위해 많은 이들이 소중한 헌혈에 동참했습니다.
누군가 한 생명을 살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최대한 빨리 <laughs> 하고 잠깐 짬내서 왔습니다.
겨울철은 학생들이 방학에 들어가다 보니 학교 위주로 이루어지던 단체 헌혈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때문에 혈액 보유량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다행히 현재 광주 전남 혈액 보유량은 평균 오 점 구일 분으로 적정 수준을 유지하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동절기 헌혈 감소세가 지속될 경우 언제든 혈액 부족 사태가 발생할 수 있다 보니 대한적십자사와 지자체가 단체 헌혈에 나선 겁니다.
혈액이라는 건 인공적으로 만들어낼 수 없는 것이다 보기 때문에 우리 헌혈자분들이 헌혈해 주시는 혈액으로만 이제 환자분들이 또 수혈 받을 수 있는 거라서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대한적십자사와 지자체들은 다양한 홍보를 통해 단체 헌혈을 더욱 늘려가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안준호입니다.
다음은 희망 이천이십사 나눔 캠페인에 함께해 주신 분들입니다. 성금 보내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영암군은 시종면 오기아리 고분군 십팔 호분 발굴 성과 보고를 가졌습니다. 이번 발굴 조사에서는 목관 두 기, 옹관 두 기, 석곽 두 기가 확인됐으며 앞서 조사된 십칠, 십구 호분에 비해 십팔 호분은 목관 두 기가 가장 밑에 조성되고 그 위에 옹관과 석곽이 배치된 것이 특징입니다. 영암 오기아리 고분군은 삼에서 육 세기의 고분 스물여덟 기가 분포해 있어 밀집도가 높고 주변에는 당시 최고 권력층이나 귀족층의 무덤인 영암 내동리 쌍무덤, 오기아리 방대형 고분 등이 있습니다. 고용노동부 목포지청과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 전남지역본부 등이 참여하는 전남 서부 안전문화실천추진단 사 분기 정례회의가 오늘 호텔 현대에서 열렸습니다. 안전문화 실천추진단은 위험성 평가 우수사업장 인정서 수여와 함께 올해 안전문화 실천 추진단 활동 실적을 공유하고 산재 예방을 위한 효율적인 기관 협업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오늘 낮 열두 시 십 분쯤 목포시 옥암동의 한 아파트 단지 화단에서 전남교육청 간부 공무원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이 남성은 오늘 오전 출근했다가 점심 무렵 조퇴를 했고 현장에서는 유서로 추정되는 글이 발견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아파트 주변 씨씨티비와 유족 등을 상대로 정확한 사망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완도군은 겨울 가뭄에 대비해 사업비 팔십일억 팔천만 원을 들여 배수 개선과 관청, 관정 개발, 지표수 보강 개발 사업 등을 선제적으로 추진합니다. 완도 지역의 최근 이 개월간 평균 강수량은 팔십팔 점 삼오 밀리미터로 평년 강수량 백삼십팔 점 칠 밀리미터의 육십삼 퍼센트 수준이지만 지난달 오, 육일 평균 이십팔 점 이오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면서 겨울 가뭄 우려는 해소됐습니다. 나무의료재단 진도 전남병원 김도균 이사장이 최근 서울평화문화대상위원회가 선정한 의료봉사 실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김 이사장은 진도군과 함께 소아청소년과 진료를 올해부터 실시해 주민 불편을 해소하고 노인 전문 요양병원 등을 운영하면서 지역사회에 공헌한 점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전남 지역 댐 주변에 거주하는 주민들을 위해 환경 기초조사를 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정영균 전남도 의원은 전남도 이천이십사 년 예산안 심사에서 이같이 제안했습니다.